예, 반갑습니다. 예, 로또 982회 주기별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제일 먼저 맥을 잡아야 되는 번호죠. 자, 7번을 지난 회차에서 이 주변의 수가 나왔어야 되는데 나오지 않았죠. 이 주변의 수가. 그러면 이 7번의 주변의 수, 자, 그럼 7번의 이웃수가 주변의 수 6번, 그리고 4번, 6번과 4번이죠. 여기 6번, 6번, 4번, 8번, 10번이에요. 7번의 주변에 마름모 꼴로 봤을 때 6, 4, 8, 10. 그러면 4와 6 주변의 수죠. 4와 6이 7번의 주변의 수입니다. 그러면은 이 4번과 6번을 봤을 때, 그리고 또 10번을 봤을 때, 자, 4번과 5번, 6번, 이거는 이제 5주 동안에 요 구간이 5주 동안에 출연 안 했죠. 그리고 이 구간은 2주 동안에 출연했습니다. 자, 그럼 2주 동안에 출연하지 않은 이 구간과 5주 동안에 출연하지 않았던 이 구간을 비교했을 때, 자, 7번의 주변의 수에서는 지난주에 나왔어야 되는데 안 나왔으니까, 그래서 4번과 6번, 4번과 6번을 비교했을 때는 6번이 1순위가 됩니다. 7번이 만약에 7번을 최우선 순위로 봐야 되고요. 7번을 최우선 순위로 봐야 되는데, 만약에 7번이 출연하지 않는다고 가정을 하면은 6번을 1순위, 6번을 1순위, 4번은 2순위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8번은 3순위, 그러니까 1순위, 2순위, 3순위 예상번호로 잡는 게 좋아요. 그래서 가장 유력한 번호는 6번, 가장 유력한 번호는 6번, 그 다음에 4번, 6, 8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13번의 주변의 수를 이렇게 봤을 때, 13번의 주변의 수로 봤을 때, 자, 16번은 1주 전, 1주 됐죠. 아, 여기가 안 나온 자가 16번. 그리고 12번, 12번, 10번, 13번의 주변의 수 마름모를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봤을 때는 12번과 10번. 역시 12번을 1순위, 이 구간에서 12번을 1순위로 보시고, 그 다음에 10번은 2순위, 1순위, 2순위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14번, 16번, 14번, 16번. 왜 14번을 10번, 12번과 10번의 그 다음에 14번으로 보느냐면은 이 14번은 지지난 회차에 이 앞에 회차에 보너스 번호로 나왔죠. 네, 보너스 번호로 나온 번호이기 때문에 이 번호 12번, 10번, 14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한번 참고 한번 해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14번의 이렇게 주변의 수로 봤을 때, 이렇게 주변의 수로 봤을 때는 17번을 1순위, 17번을 1순위 번호, 15번은 2순위 번호, 1순위, 2순위, 그 다음에 3순위, 1순위, 2순위, 3순위. 당연코 14번을 우선적으로 봐야 됩니다. 14번을 우선적으로 보고, 그 다음에 17번, 15번, 11번 이렇게 보는 예상번호로 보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16번의 주변의 수로 이렇게 분석을 했을 때는, 자, 19번이 2주 동안 이 구간이 2주 동안 안 나왔죠. 그러면은 여기서 19번을 1순위, 그 다음에 17번, 19번, 17번, 16번의 주변의 수로서 19번, 17번 이렇게 보시는 것이 예상번호를 1순위, 2순위, 1순위, 2순위 서로 바뀌어도 상관없습니다. 이것을 1순위, 요거를 2순위 이렇게 보셔도 되고, 요 19번을 1순위, 17번은 2순위 이렇게 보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23번 이 주변의 수로 이렇게 봤을 때, 이 주변의 수로 봤을 때는 23번을 기준으로 보면은, 자, 여기는 20번이죠. 자, 요 2주 동안에 출연하지 않았던 20번. 이 구간이 지금 현재 2주죠. 그래서 20번과, 자, 26번, 그리고 22번, 24번입니다. 그래서 23번의 주변의 수로 이렇게 분석했을 때는 20번을 또 유력한 예상번호, 그리고 28번, 28번을 예상번호로 보시고, 그 다음에는 22번, 22번, 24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23번의 이 주변의 수에서 보실 때 2주 동안에 나오지 않았던 이 구간에서 20번을 중요하게 보시고, 그 다음에 26번, 그리고 24번, 22번, 24번 이렇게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반적으로 맥을 잡는 번호에서는 일단 7번과 13번, 14번, 16번, 그 다음에 23번, 7, 13, 14, 16, 23 이것을 우선적으로 봐야 됩니다. 7번, 13, 14, 16, 23에서 일단 번호를 하나를 선정하세요. 이 번호들 중에서 일단 하나를 선정하시고 나머지 12번, 17번, 19번, 22, 24 이 번호 중에서 또 하나를 선정하시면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 이 26번까지 포함을 해서 26번까지 포함해서 2개 내지 3개. 한 번 더 설명하면은 7번, 14번, 13번, 14번, 16번, 23번 이 5개 중에서 번호 하나, 그리고 12번, 17번, 19번, 22, 24, 26 여기에서 1개 내지 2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맥을 잡는 번호에서 이렇게 보면은 당첨번호 주변의 수로서 볼 때 당첨번호 27번의 이 주변의 수로 이렇게 봤을 때 27 다음이 28이죠. 28번도 주변의 수가 되죠. 이렇게 마름모로 이렇게 본다면은, 자, 28은 여기 있죠. 그러면 28, 29, 32, 11주 동안에 여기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11주 동안에 여기서 나오지 않았으니까 27번의 주변의 수로서 당연히 30번과 28번, 30번과 28번 이 두 개 번호 중에서 하나를, 요 두 개 번호 중에서 하나를 예상 번호로 보셔도 되고, 예. 그 다음에 여기에서 보면은 요번에 보너스 번호가 32번이죠. 예, 보너스 번호가 32번입니다. 그럼 이 주변의 수로 봤을 때는 29번도 역시 예상 번호가 되죠. 그러면 여기에서 28, 29, 30 이 세 개 번호 중에서, 반드시 한 개는 가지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세 개 번호 중에서는 반드시 한 개는 가져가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32번의 주변의 수로 봤을 때 29번도 예상번호가 되고 31번, 이렇게 두 개를 예상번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36번의 주변의 수 이렇게 봤을 때, 이 주변의 수로 봤을 때는 특별하게 예상할 수 있는 번호가 지금 나오지를 않고 있어요. 여기서는. 그러면은 여기서 나오지 않았을 때는 36번이 37번하고 같이 나왔죠. 여기에 37번하고 같이 나왔으니까 35번을 여기서 35번을 예상번호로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37번의 주변의 수로 이렇게 봤을 때 36번은 동반수로 나왔죠. 같이 동반돼서 나왔죠. 그러면 34번, 38번, 40번 이렇게 봤을 때는 40번을 가장 1순위 번호, 40번을 1순위 번호, 34번은 2순위, 38번은 3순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41번, 41번 이 주변의 수로 봤을 때 41번의 주변의 수 38, 40, 42, 44 이렇게 주변의 수로 봤을 때는 40번을 1순위 번호, 40번을 1순위 번호, 그리고 38번은 2순위, 요거는 42번은 3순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43번의 주변의 수로 봤을 때는 43번의 주변의 수로 봤을 때는 40번을 1순위로 보고 45번의 주변의 수로 이렇게 봤을 때는 42번을 1순위 번호로 보시는 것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번호들 중에서 이 지금 나열되어 있는 번호 중에서 두 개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순서적으로 보면은 자, 7번의 주변의 수. 그래서 4번과 6번, 7번의 주변의 수로 봤을 때 4번과 6번, 6번은 1순위, 4번은 2순위, 8번은 3순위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13번, 14번, 16번의 주변의 수 12, 17, 19, 12, 17, 19 이렇게 예상번호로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23번의 주변의 수로 이렇게 봤을 때는 20번도 당연하게 예상번호가 될 수도 있고요. 19번과 20번, 23번의 주변의 수는 20번이죠. 이렇게 한번 보실 필요가 있고. 자, 그 다음에 27번의 주변의 수로서는 28번과 30번, 28번과 30번을 보셔도 되고.
그 다음에 30번의 주변의 수로서는 29번, 31번, 29번과 31번. 그 다음에 36번의 주변의 수로서는 이렇게 37번은 동반수로서 나왔으니까 여기에서는 뭐 특별하게 분석할 번호는 꼭 하나를 찍는다면은 39번을 볼 수가 있겠죠. 39번을. 자, 그 다음에 37번. 그 다음에 37번의 주변의 수에서는 40번. 그리고 그 다음에 34번. 이렇게 보면 돼요. 40번, 34번, 38번. 41번의 주변의 수로서는 40번, 38번, 42번. 1순위, 2순위, 3순위. 자, 43번의 주변의 수로서는 주변의 수는 40번, 45번의 주변의 수로서는 42번. 이렇게 보시는 것이 무방할 것 같습니다. 예. 나머지 부분은 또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또 세분적으로 또 분석 한번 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